나의 안에 거하라. 나는 네 하나님이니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지키는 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놀라지 말라. 내 손 잡아주리라. 나의 안에 거하라. 나의 안에 거하라. 나는 네 하나님이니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지키는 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놀라지 말라. 내 손 잡아주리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제삼십 장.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 지파의 수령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명령이 이러하니라. 사람이 여호와께 서원하였거나 결심하고 서약하였으면 깨뜨리지 말고 그가 입으로 말한 대로 다 이행할 것이니라. 또 여자가 만일 어려서 그 아버지 집에 있을 때에 여호와께 서원한 일이나 스스로 결심하려고 한 일이 있다고 하자. 그의 아버지가 그의 서원이나 그가 결심한 서약을 듣고도 그에게 아무 말이 없으면 그의 모든 서원을 행할 것이요 그가 결심한 서약을 지킬 것이니라. 그러나 그의 아버지가 그것을 듣는 날에 허락하지 아니하면 그의 서원과 결심한 서약을 이루지 못할 것이니 그의 아버지가 허락하지 아니하였은즉 여호와께서 사하시리라. 또 혹시 남편을 맞을 때에 서원이나 결심한 서약을 경솔하게 그의 입술로 말하였으면 그의 남편이 그것을 듣고 그 듣는 날에 그에게 아무 말이 없으면 그 서원을 이행할 것이요 그가 결심한 서약을 지킬 것이니라. 그러나 그의 남편이 그것을 듣는 날에 허락하지 아니하면 그 서원과 결심하려고 경솔하게 입술로 말한 서약은 무효가 될 것이니 여호와께서 그 여자를 사하시리라. 과부나 이혼당한 여자의 서원이나 그가 결심한 모든 서약은 지킬 것이니라.
부녀가 혹시 그의 남편의 집에서 서원을 하였다든지 결심하고 서약을 하였다 하자. 그의 남편이 그것을 듣고도 아무 말이 없고 금하지 않으면 그 서원은 다 이행할 것이요 그가 결심한 서약은 다 지킬 것이니라. 그러나 그의 남편이 그것을 듣는 날에 무효하게 하면 그 서원과 결심한 일에 대하여 입술로 말한 것을 아무것도 이루지 못하나니 그의 남편이 그것을 무효하게 하였은즉 여호와께서 그 부녀를 사하시느니라. 모든 서원과 마음을 자제하기로 한 모든 서약은 그의 남편이 그것을 지키게도 할 수 있고 무효하게도 할 수 있으니 그의 남편이 여러 날이 지나도록 말이 없으면 아내의 서원과 스스로 결심한 일을 지키게 하는 것이니 이는 그가 그것을 들을 때에 그의 아내에게 아무 말도 아니하였으므로 지키게 됨이니라. 그러나 그의 남편이 들은 지 얼마 후에 그것을 무효하게 하면 그가 아내의 죄를 담당할 것이니라.
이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규례니 남편이 아내에게 아버지가 자기 집에 있는 어린 딸에 대한 것이니라.
할렐루야. 오늘도 말씀으로 우리 삶을 인도하시는 주님과 동행하시길 축복합니다. 내 소원을 갚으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스라엘의 광야 사십 년이 마무리되어 가면서 두 번째 인구조사를 기록하는 민수기 이십육 장 이하 오늘 삼십 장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말씀합니다. 특별히 가나안 땅에 들어갈 만반의 준비로서 하나님께서 마지막으로 강조하신 것은 예배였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가나안 땅에서 드릴 예배로 매일 아침 저녁으로 드리는 상번제로부터 시작해서 절기 예배까지 그 모든 것이 중요했습니다. 온갖 이방 신들과 우상들로 더럽혀진 죄악이 관영한 그 땅에서 이스라엘이 구별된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지키도록 하기 위함이었죠. 이십팔 장과 이십구 장에 나오는데 이스라엘이 반드시 드려야 하는 공적인 예배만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그 외에 개인이 드리는 예배가 있으니 그 대표적인 것이 이십구 장 삼십구 절에서 언급한 서원제와 낙헌제였습니다. 둘 다 자원하여 드리는 예배죠. 낙헌제는 그 뜻 그대로 기쁜 마음으로 자발적으로 드리는 예배였습니다. 오늘 민수기 삼십 장에서 말씀하는 서원제는 무엇입니까? 이 역시 하나님께 스스로 자원해서 약속한 것을 드리는 예배입니다. 하나님께 간절한 소원이 있을 때 하나님을 위해 내가 어떻게 하겠다는 맹세로 드리는 예배죠. 여러분, 공적인 예배처럼 하나님께서 하나님 편에서 먼저 하신 약속 외에 우리가 은혜를 받고 나면 하나님 앞에서 내가 먼저 약속하는 그런 서원을 드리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겠다고 할 때 우리가 드릴 수 있는 것은 우리의 마음이지만 그 마음이 표현되고 싶은 나머지 우리 몸으로 또한 물질적으로 서원을 하게 되는 것 아닙니까? 오늘 본문을 통해 가나안 땅에 들어가 살 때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키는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먼저 이 절은 서원의 일반적인 원칙, 서원의 대원칙을 말씀하는데 그것은 하나님께 서원한 것은 반드시 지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이 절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사람이 여호와께 서원하였거나 결심하고 서약하였으면 깨트리지 말고 그가 입으로 말한 대로 다 이행할 것이니라. 하나님께 서원했거나 결심하고 서약했다면 깨트리지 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자원하여 드린 것이라도 하나님께 서원한 것은 취소할 수 없습니다. 서원한 사람은 입으로 말한 대로 반드시 이행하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 한 약속은 반드시 지켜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흔히들 위기의 순간에 하나님께서 저를 이것으로부터 건져주시면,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신다면 제가 이것 하겠습니다. 제가 이것 드리겠습니다. 와 같은 서원을 합니다. 그런데 위기가 지나고 나면 그 서원을 잊어버리거나 이행하지 않을 그러한 유혹에 종종 빠지게 됩니다. 그런데 서원을 이행하지 않는 것을 엄하게 경고하게, 경고하고 계신다는 사실, 하나님 앞에서 한 서원은 반드시 지켜야 한다는 것이죠. 서원에 관한 또 다른 말씀을 찾아보실까요? 신명기 이십삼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 서원하거든 갚기를 더디하지 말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반드시 그것을 네게 요구하시리니 더디면 그것이 네게 죄가 될 것이라. 네가 서원하지 아니하였으면 무죄하리라. 서원하지 않았으면 죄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내 입으로 먼저 서원을 했다면 미루지 말고 갚기를 더지, 더디하지 말고 하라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찾으신다는 것이죠. 전도서 오 장 사 절과 오 절에도 말씀합니다. 네가 하나님께 서원하였거든 갚기를 더디게 하지 말라. 하나님은 우매한 자들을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서원한 것을 갚으라. 서원하고 갚지 아니하는 것보다 서원하지 아니하는 것이 더 나으니. 여러분, 하나님께서 서원 먼저 하라고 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서원을 요구하신 게 아닙니다. 내 입으로 먼저 서원해 놓고 갚지 않는 것보다 서원하지 않는 편이 차라리 낫다. 무슨 말씀입니까? 서원이 대단히 자발적인 것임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서원을, 우리의 헌신을 강요하시지 않습니다. 그러니 함부로 말하지 말고 즉흥적으로 서원하지 말고 깊이 생각하고 말하라는 것입니다. 서원은 하나님께 하는 것이며 하나님의 이름이 걸려 있습니다. 함부로 입을 열어 서원하고도 지키지 않는 것, 그것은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니까 서원은 섣불리 할 일이 아니고 서원을 하면 반드시 지켜야 함을 성경은 강조하고 또 강조하는 것입니다. 이쯤 되니 생각나는 사람이 있는데 바로 사사 입다입니다. 사사기 십일 장에 보면 길르앗 사람 입다가 암몬 자손과 전쟁을 치르는데 승리를 허락하시면 돌아올 때 제일 먼저 나와서 영접하는 그 사람을 하나님께 제물로 드리겠습니다 라고 했다가 소고를 잡고 나온 자기 외동딸을 맨 처음으로 맞이하게 됩니다.
성급하고 무모한 서원으로 인해 입다가 그야말로 진퇴양난에 놓였습니다. 그것을 어긴다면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부른 것이 되고 그것을 지킨다면 사랑하는 하나뿐인 딸을 죽여야만 하는데 결국 입다는 하나님 앞에 깨트릴 수 없는 그 약속을 지킵니다. 이 이야기 속에서 배우는 것이 무엇입니까? 먼저는 하나님과의 약속, 말로 뱉은 그 약속이라도 반드시 지켜야 한다는 태도입니다. 그런데 다른 하나는 실책이라는 것이죠. 하나님께 그렇게 어리석은 약속을 쉽게 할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방 여인의 아들로 이방 문화에 깊이 젖어 있었던 이 사람, 그 동기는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린다는 신실한 것이었지만 영적 분별이 없어 스스로 올무를 놓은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으로 다시 돌아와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반드시 이행해야 하는 서원의 의무를 기계적으로 요구하지 않으신다는 것을 봅니다. 자기 말에 책임질 수 있는지를 따져서 요구하신다는 것입니다. 바로 삼 절 이하에 나오는 여자의 서원에 대한 내용인데요. 여자는 결혼 전에는 아버지에 의해서, 결혼 후에는 남편에 의해서 제한을 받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게 되지만 사실 이것은 지킬 수 없는 서원의 남발을 막으셔서 여자들을 보호해 주시는 것입니다. 먼저 삼 절에서 오 절, 아직 출가 안 한 딸이 서원한 경우에는 그 책임이 아버지에게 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가 서원에 동의한다면 여기에는 여러분 아버지가 그 서원을 들었을 때 아무 말 하지 않고 즉각 행동하지 않는 그런 묵인을 포함하는 것이죠. 그때 그 서원은 반드시 이행해야 하는 유효한 서원이 됩니다. 그런데 서원을 들었을 때 아버지가 그것을 금지하면 그 서원은 지키지 않아도 하나님 앞에서 죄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 절 하반절에 여호와께서 사하시리라 라는 이 말씀은 문자 그대로 죄를 용서하신다는 뜻이 아니라 그 여자에게 책임을 묻지 않는다는 뜻이죠. 아버지가 허락하지 않은 서원은 서원 자체가 성립되지 않는 것입니다. 아버지의 분별을 통해서 어린 딸이 함부로 서원 못하게 하신 것이고 불이행으로 불이익을 당하지 않게 하시려는 뜻입니다. 여러분, 이와 똑같은 경우가 결혼한 부녀자들의 서원입니다. 육 절에서 팔 절은 갓 결혼한 부녀자들, 남편을 맞을 때 서원을 경솔하게 말한 경우를 예로 드는데 그녀가 결혼 전 아버지의 보호 아래 있을 때 서원한 것을 결혼 후 남편이 듣게 됐을 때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십 절에서 십오 절에 결혼한 부녀자들의 서원, 모두 누구에 의해서 제한을 받습니까? 네, 그 서원의 이행 여부를 결정할 권한이 남편에게 있었습니다. 남편이 듣고 묵인하면 그 서원은 반드시 지켜야 할 유효한 서원이 되지만 남편이 그것을 금지하면 그 서원은 파기되고 무효가 된다는 것이죠. 이 경우 역시 하나님은 그 여자에게 서원에 대한 책임을 묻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서 도대체 남편이 아내의 서원을 들은 이후 그것을 취소하기까지 얼마의 시간이 허용되는가?
명확하게 말씀하진 않습니다만 십사 절에서는 여러 날이 지나도록 이라고 했고 십오 절에서는 들은 지 얼마 후에 라고 말씀하는 것으로 봐서 들은 즉시 바로는 아닌 것은 분명합니다. 근데 수일이 지나도록 아무 말 하지 않다가 그렇게 가만히 있다가 내가 당신 서원을 들어보니까 생각해보니까 안 되겠다 라고 무효화시킨다면 서원을 불이행한 죄를 그 남편에게 물으신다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여기 여자의 서원이 성립되는 이러한 조건들 속에서 무엇을 말씀하시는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책임입니다. 서원이 하나님과의 약속이기 때문에 반드시 지켜야 한다는 것을 강조하면서 아버지나 남편이 딸이나 아내의 서원에 동참해서 그 서원을 보증하고 끝까지 지킬 수 있도록 후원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아버지와 남편이 더불어서 책임진다는 그런 하나님의 뜻이죠. 사무엘상 일 장을 보면 아들이 없어 브닌나로 인해 눈물로 세월을 보냈던 한나가 남편의 사랑으로도 위로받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 서원 기도를 드립니다. 주의 여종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의 그를 여호와께 드리겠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아들을 주셨을 때 한나가 어떻게 하냐면 자신의 서원을 남편 엘가나에게 이야기합니다. 아이를 젖대거든 내가 그를 데리고 가서 여호와 앞에 뵙게 하고 거기에 영원히 있게 하리이다. 이 서원을 들은 엘가나가 사무엘상 일 장 이십삼 절에 그대의 소견에 좋은 대로 하여 그를 젖대기까지 기다리라. 오직 여호와께서 그의 말씀대로 이루시기를 원하노라. 여러분, 그렇게 하나님께 서원제를 드림으로 어린 사무엘을 하나님께 바칩니다. 아내의 서원을 남편이 허락해서 하나님 앞에 선을 이룬 그러한 샘플이죠. 여러분, 오늘 본문에 가정의 가장된 자는 딸이나 아내의 서원에 대해 책임을 지도록 요구하십니다. 무엇을 말씀하시는 것일까요? 가장으로서의 책임은 단지 가정의 육적인 문제로 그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가족들의 생계만이 아니라 가족들의 영적인 문제까지 책임지는 제사장됨에 있다는 것입니다. 창세기 삼 장 십칠 절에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너는 네 평생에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 그렇게 말씀하셨을 때 여기서 수고라는 이 말은 단지 가족들의 생계를 위한 육체적인 수고만을 의미하는 말이 아니었습니다. 가장으로서 가정을 유지하기 위한 모든 영적인 노력까지를 포함하는 말이었습니다. 이 같은 책임을 다하지 않으면 그 가정은 유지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가장 여러분, 어떻습니까? 더 이상 돈만 벌어다 주고 먹을 걱정만 해결해주면 가장으로서의 역할을 다 했다라고 여기고 계십니까? 그것도 분명 큰 일이지만 적어도 믿음의 가정 안에서는 그보다 무책임한 것이 없습니다. 사무엘하 육 장에 왕으로서 다윗이 그의 공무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와 가족들을 축복했던 것처럼 아버지가 그 가정의 영적인 제사장으로서 가정예배를 인도하고 자녀들과 모든 가족들을 위해 거룩한 손을 들어 축복하며 기도해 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게 가장으로서의 책임을 다하며 우리 가정의 영적 분위기와 생활을 주도하는 그러한 믿음의 남자들이 된다면 얼마나 멋지고 복될까요? 그러한 믿음의 가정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서원은 하나님께 자원하여 드리는 감사이고 헌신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본 민수기 삼십 장에 나타난 어떤 경우라도 서원의 정신은 하나님 앞에서 한 서원은 반드시 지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서원을 사람에게 하듯 책임 없이 함부로 남발해서 안 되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르며 지킬 수 있는 책임 있는 서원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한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 은혜를 구하며 힘을 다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에 의해 결단하고 서원한 그 고백을 하나님은 영원히 잊지 않으십니다. 기억하고 계십니다. 모태신앙으로 자란 제가 초등학교 육 학년 때 어릴 때이지만 그렇게도 주님이 좋고 교회를 사랑해서 하나님, 제가 목사가 되고 싶습니다. 부족하지만 주님 쓰시는 사람 되고 싶습니다. 나실인으로 주님과 주님 나라 위에 일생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 목사로서의 서원을 했습니다. 하나님은 당시 담임 목사님을 통해 하나님께 서원한 것은 해가 되더라도 지켜야 한다라는 시편 구 절과 함께 축복하면서 저와 저희 가정을 인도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후 소명에 대한 끊임없는 점검과 확인의 시간들을 거치며 기쁨으로 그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혹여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린 서원을 잊고 다른 곳으로 간다 해도 하나님은 서원한 우리를 버리지 않으십니다. 다른 길로 가려는 방황의 발걸음까지도 돌이키시고 인도하셔서 마침내 소원의 항구에 다다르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 서원의 약속을 기억하게 하신다면 여러분, 그 약속을 지킬 수 있는 신실한 믿음의 사람으로 그렇게 주님 앞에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신 말씀 생각하며 우리 기도 제목을 함께 읽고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 앞에 드린 서원을 잊어버리고 모른 척하며 살아가고 있진 않았는지요. 주님을 향한 순전함도 신실함도 사라져버린 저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내 서원을 갚으라고 말씀하시는 주님, 저를 향해 변함없이 신실하신 그러한 주님을 닮아 저 또한 그 약속을 힘써 지키기 원합니다. 그렇게 주님을 잘 섬기는 제 삶 되게 하옵소서. 우리 각 가정들마다 가족의 생계만이 아니라 거룩한 두 손을 들어 영적인 분위기를 주도하고 책임지는 믿음의 가장들을 일으켜 주옵소서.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 없으리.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나를 쉴만한 물가로 오 주께서 인도하네. 내가 음침한 골짜기라도 두려워하지 않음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며 나를 안위해 주시네. 오 주께서 인도하네. 그 손길로 인도하네. 따스한 손길로 인도해. 언제든지 어디서나 변치 않고 사랑해. 그 손길로 인도하네. 따스한 손길로 인도해. 두려움 없고 실패 없네. 주의 사랑 나의 사랑. 주님 자비로움과 선하심 평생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 집에 거하리. 영원히 주 찬양해. 오 주께서 인도하네. 그 손길로 인도하네. 따스한 손길로 인도해. 언제든지 어디서나 변치 않고 사랑해. 그 손길 우리 따스한 손길로 인도해. 두려움 없고 실패 없네. 주의 사랑 나의 사랑.